시작.
아닌데.
집중. 곱하기랑 혼동하지 말라고.
<laughs>
시작.
바닥이.
시작. 그렇게 하면 땡이라고요, 아가씨. 4가 돼, 안 돼? 올라갔어?
아니요.
근데 왜 올려? 집중해야 돼요. 또, 그치. 또, 1 더하기 2는 0, 3. 시작. 거기가 왜 4에 올라가지도 않았는데. 그런 걸 조심하라고.
어.
아까랑 달라진 거야. 올라갔어요, 안 올라갔어요? 그거는 맞아. 2하고 3은 안 올라갔잖아. 그러니까 짐작으로 하면 안 되는 거야. 항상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 따져보고 해야지.